끝과 시작의 계절. 김수웅. 창밖으로 보이는 하늘의 별빛들이 빗방울처럼 떨어지고 있었다. 하지만 그것들은 더 이상 슬프지만은 않았다. 모든 것을 새롭게 만드는 희망의 별빛이었다. 밤이 점점 깊어져 갔지만 연하는 계속 글을 썼다. 내일 할 이야기가 너무 많았다. 쓰고 싶은 이야기가 너무 많았다. 현우는 잔미소를 머금고 묵묵히 그 모습을 지켜보았다. 완연한 여름이 왔다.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될 것을 알리는 연하는 다시금 키보드 위에 손을 올렸다. 깜빡이는 커서가 더는 낯설지 않았다. 창밖의 나무는 무성한 잎으로 고시원을 감싸고 있었고 푸르른 시원함으로 빛내고 있었다. 그것은 또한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를, 아직 시작되지 않은 내일을 위해.